주변에 뭐 때릴 만한 뭐 흉기가 없다, 무기가 없다라고 하면은 집 밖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꺾어서 꺾어다가 그걸로 맞은 적도 있고요. 뭐 밧줄로 손을 묶고 맞았던 적도 있고요. 옷걸이, 벨트, 음, 그냥 뭐가 됐든 없으면 손으로라도.
네, 서울공안입니다. 네, 말씀하시면 됩니다. 네.
네가 잘못했으니까 그렇게 돼버리니까 내가 잘못했나? 그러다 보면 그게 쌓이고 쌓이고 하니까 계속 눈치만 보게 되는 거고 이게 몸에 배인다고 하죠. 자기 각인되듯이 대항을 못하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한테.
폭력이 발생하고 거의 뭐 죽도록 죽도록 맞았어요. 발로 밟고 막 이렇게 했을 때 숨이 딱 끊어졌거든요. 흔들면서 부르는 소리가 들려가지고 눈을 딱 뜸과 동시에 아, 왜 죽었으면 좋았을까? 왜 다시 눈을 떴을까?
그 가정폭력 가해자는 가정폭력 피해 여성으로 하여금 자꾸 자존감을 무너뜨리죠. 너가 내가 너를 때리는 이유가 너가 이걸 잘못했기 때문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나의 자존감, 나는 그러니까 인간일 수 없는 음. 그런 상황에 놓이기도 하고, 경제적 학대의 양상은 생활비를 안 준다든지 아니면은 이 여성이 어떻게 취업하려고 해도 그걸 막는다든지 사회적 관계를 차단한다든지.
정말 심하게 거의 열 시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시까지 집중적으로 맞았거든요. 더 이상 이렇게 는 못 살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형사 고발을 했거든요. 취조처럼 앞에 앉혀놓고서는 하시는 말씀이 아줌마 맞는 거 누가 본 사람 있어요? 딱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 되게 모멸감이 딱 느껴지는 거예요.
경찰에 신고하고 싶었던 마음은 정말 굴뚝 같았겠죠. 누군가의 도움이 정말 필요했었을 거예요. 저 또한 그랬었고요. 근데 그럴 생각조차 못했어요. 정말 그 보복이 두려워서 경찰에 신고를 한다면은 그 지금보다 더한 일이 일어나겠지.
가정폭력 방지법이 있고 국가의 책무성에 의해서 이거는 다루어진다 하더라도 집행하는 과정에서 가정폭력 가해자들이 거의 처벌받지 않거나 굉장히 미약한 처벌을 받고 있기 때문에 사회 전체적인 메시지로도 이게 가정폭력이 범죄다, 이것이 인권에 관한 문제다, 이런 것들을 흐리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눈도 안 뜬 이 아침을 맞고 지친 나를 위해 기도하고.